오늘은 한강을 지나 인천국제공항으로 향합니다. 여행을 떠나기에도 비행을 하기에도 정말 좋은 날씨네요. 그리고 드디어 오늘이 대한항공의 보잉 787-10 기체를 타고 태국 방콕으로 가는 날이기도 한데요. 이번 비행에서는 새롭게 바뀐 프레스티지 스위트 2.0 좌석을 직접 경험할 수 있었어요. 이 특별한 경험을 위해 기대 반 설렘 반으로 탑승했던 이번 여정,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다양한 국기들을 스쳐 지나가고 눈앞에 가까이 비행기도 보이니까 인천국제공항이 코앞에 있다는 게 실감나네요. 저는 제1여객터미널을 지나 대한항공이 취항하는 제2여객터미널로 가요.
잠시 후 제2 여객터미널에 도착합니다. Passenger Terminal 2 to go to Seoul from ICN.
인천국제공항 제2여객터미널에 도착했고요.
공항에 도착!
공항에 들어선 순간 천장에 빛나는 한글 샹들리에가 오늘따라 유독 눈에 들어오네요. 너무 예쁜데요? 두 달 만에 이 터미널에 다시 왔는데 언제나 새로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잠시 공항에 온 기분을 만끽해봅니다. 전광판도 한번 봐주고요. 제가 탈 비행편도 오늘 연착 없이 출발하는 것 같네요. 제가 탑승한 비행기는 대한항공 KE651편으로 대한민국 서울 인천국제공항을 오후 6시 5분에 출발해서 태국 방콕 수완나품 국제공항엔 오후 9시 45분에 도착하는 항공편입니다. 비행거리는 약 3,602km, 2,238마일, 5시간 40분으로 예상되는 비행시간이었지만 실제 비행시간은 4시간 59분 소요되었어요. 이날 강한 자연채광 덕분인지 공항 내부 공간이 더 입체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특히 봉황의 깃털을 모티브로 설계된 천장 구조인 루버는 디테일이 더 돋보였어요. 저는 대한항공의 비즈니스 클래스 프레스티지 클래스를 예약했기 때문에 A카운터로 왔습니다. 프레스티지 클래스 탑승객에게 제공되는 priority 서비스는 이 전용 체크인 카운터에서부터 시작되는데요. 여유롭긴 했는데 역시 여름 휴가철이라 카운터 이용 승객도 많았던 것 같아요.
오늘 방콕 가시는 거고요.
네.
5시 30분부터 탑승 시작이고 276번 게이트로 가시면 되세요.
네.
라운지 서비스 이용 가능하셔가지고 안내문 같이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체크인도 잘 마치고 이제 출국 심사를 하러 갑니다. 와, 근데 스마트 패스 전용까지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평일 저녁인데도 불구하고 여름 휴가 시즌 체감 제대로 했고요. 출국 심사도 잘 마치고 면세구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대한항공 라운지에 들렀어요. 간단히 칵테일 한 잔 했고요. 가볍게 몇 가지 음식도 챙겨 먹고 시간 맞춰 게이트로 이동했어요. 오늘따라 공항 풍경이 유독 시원하게 눈에 들어오네요. 274번, 275번 게이트를 지나 276번 계류장 쪽을 바라보니까 오늘 제가 탑승할 비행기가 보이네요. 276번 게이트에서 빠르게 탑승을 해봅니다.
한번 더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카운터를 지나 보딩 브릿지를 건너기 직전 그 순간이 진짜 비행기에 탑승한다는 게 실감나더라고요. 보딩 브릿지는 앞쪽과 뒤쪽 두 개 설치되어 있고요. 저는 퍼스트 비즈니스 전용 탑승교를 통해 기내로 이동합니다. 제가 탑승한 항공기는 올해 4월 초 도입된 보잉 787-10 7호기인데요. 오랜만에 탑승한 드림라이너에다가 얼마 안 된 새 비행기라 정말 설렜어요. 기내 안에 들어가자마자 눈에 들어온 건 높은 좌석벽이었는데요. 프라이버시를 최우선으로 하는 새로운 프레스티지 스위트 2.0 좌석의 큰 특징이기도 하죠. 보잉 787-10 세이프티 카드 먼저 인증해주고요. 이번 새로운 좌석은 디자인 컨설팅 회사인 프리스트먼 굿과 협업하여 완성했는데요. 색상, 패턴, 형태의 세 가지 핵심 요소를 큰 축으로 두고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색상은 이전의 상징이었던 활기찬 느낌의 밝은 블루 컬러 대신에 차분한 골드, 차콜, 파란빛이 감도는 블랙을 주로 사용해서 훨씬 더 모던하고 차분한 분위기로 바뀌었어요. 기존과 다르게 프리미엄 느낌을 내려고 컬러 톤을 확 낮춘 의도가 보였고요. 좌석 곳곳엔 한국적인 요소도 잘 반영되었어요. 조각보에서 영감을 받은 기하학적 패턴을 좌석 패브릭 시트 벽 안쪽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었죠. 그리고 도자기에서 영감을 받은 크림색과 놋그릇을 연상시키는 금색을 좌석 프로덕트에 적극적으로 반영했는데요. 따뜻하고 우아한 분위기도 느껴졌어요. 사이드 테이블의 소재와 마감도 무광 스틸 마감 포인트로 세련된 감성도 잘 담아낸 것 같아요. 좌석엔 23.8인치 약 60cm 크기의 4K 고해상도 모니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존 스위트 1.0보다 6인치나 더 커졌는데요. 영상 몰입감도 훨씬 좋아졌을 것 같죠? 과연 실제로도 그랬을까요? 좌석 위엔 익숙한 베개가 놓여져 있고 시트는 아직 쿠션감이 탄탄하네요. 시트 뒤쪽을 감싸는 곡선 장식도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허리와 어깨를 동시에 잡아주는 3점식 안전벨트가 시트에 적용되어 있고요. 좌석 조절 버튼은 사이드 테이블 쪽 버튼으로 가능한데요. 등받이는 최대 180도까지 펼쳐져서 완전한 flatbed로 사용할 수 있어요. 승무원 호출 버튼이 가장 바깥쪽 끝에 위치해 있어서 실수로 누르는 일이 확실히 줄어들었겠네요. 컵홀더와 수납 공간이 좌석 옆에 있어서 비행 중 흔들림이 있을 때도 음료나 소지품을 안정적으로 둘 수 있을 것 같네요. 독서등은 좌석 벽면 상단에 위치해 있어요. 조명의 방향과 밝기는 3단계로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벽면 하단은 팔걸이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덕분에 앉았을 때 한층 더 안정감이 느껴졌습니다. 벽면 높이도 높지만 깊이도 한 뼘 정도 돼서 프라이버시가 더 잘 느껴졌어요. 좌석 사이드 테이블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납 공간과 무선 휴대폰 충전대가 있었고 그 아래 고속 USB-C 포트도 2개 있어서 전자기기 충전은 걱정 없이 할 수 있겠네요. 곡선으로 마감된 사이드 테이블 디자인에 다시 한번 감탄합니다. 수납 공간을 열면 큰 거울이 먼저 보이는데요. 거울 셀카 찍는 거 빠질 수 없죠. 그 안쪽으론 아이패드 미니, 여권, 보조 배터리처럼 얇고 작은 소지품들도 충분히 잘 들어가더라고요. 좌석 사이사이 틈새로 빠질 수 있는 물건들은 안정감 있게 보관할 수 있어서 꽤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터치스크린 방식의 리모트 컨트롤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가볍고 컴팩트하네요.
음료수 한 잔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샴페인입니다. 스낵 어떠세요?
웰컴 드링크로 전 샴페인을 골랐고요. 항상 주시는 스낵 믹스까지 야무지게 챙겨놨습니다. 이거 챙겨놓으면 여행 다녀와서도 언젠간 먹더라고요. 탑승하자마자 이것저것 찍느라 정신없이 움직였는데 웰컴 드링크 받으니까 숨 좀 돌릴 수 있었어요. 창밖으로는 아직 탑승교를 통해 승객들이 이동 중이네요. 슬라이딩 도어 형태의 좌석벽인 것 같아서 열심히 닫아봤는데 안 닫히더라고요. 이상하다. 닫히면 대박인데. 닫히면 퍼스트 클래스인데. 기내 슬리퍼는 지난 리뷰에서도 보여드린 적 있는데요. 이번에 다시 신어보니까 진짜 잘 바꿨다 싶을 정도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이탈리아 프리미엄 침구 브랜드 프레테와 협업한 것으로 도톰한 쿠션감에 탄탄한 재질까지 착용감이 굉장히 좋아서 한번 쓰고 버리기엔 너무 아깝더라고요. 좌석에 준비된 헤드폰에는 아직 구 로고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었어요. 이 헤드폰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 덕분에 기내 소음을 많이 차단해줍니다. 개인적으로 쿠션이 정말 푹신하고 착용감도 편해서 항상 만족스러워요. 대한항공 보잉 787-10 기재에서는 개인 에어팟도 블루투스로 연결할 수 있지만 노이즈 캔슬링 효과를 생각하면 헤드폰 쪽이 아직 확실히 더 나은 것 같네요.
단면은 아직 안
담요는 하루빨리 리뉴얼되길 기대하고 있어요. 물론 현재 담요도 꽤 포근하긴 하지만 요즘엔 다른 항공사 담요가 워낙 좋아서. 스위트 2.0 좌석은 다리를 쭉 뻗어도 오토만에 발이 닿지 않더라고요. 1.0에선 닿았는데 키가 180은 넘어야 닿지 않을까 싶어요. 앉아서 다리를 올리는 게 은근 편한데 이게 좀 아쉽네요. 테이블은 접이식으로 가볍고 디자인도 굉장히 컴팩트했어요. 식사 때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세로 깊이가 좀 있는 편이라 휴대폰이나 식기류를 올려둘 때 안정감이 느껴졌습니다. 컵홀더는 누워있을 때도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turbulence가 있을 때도 컵이 흔들리지 않아서 생각보다 실용적이었어요. 그리고 멀티 아울렛을 통해 다양한 기기 충전을 지원합니다. 곧 기내식 메뉴를 체크하러 담당 승무원님이 오셨고요.
손님 식사 메뉴 광어구이 선택하셨는데 맛있게 준비하겠습니다. 혹시 주무시고 계시면 깨워드릴까요? 예.
저는 기내식 사전 주문으로만 먹을 수 있다는 광어구이를 선택했습니다.
모시고 가는 기장 윤형일입니다. 저희 대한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뱅콕 수완나품 국제공까지 비행시간은 4시간 55분으로 예상됩니다. 비행 중에는 항공기가 갑자기 흔들릴 수도 있으니 자리에 앉아 계실 때에는 항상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을 안전하게 모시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Captain Yoon speaking. Welcome aboard Korean Air. This flight is bound for Bangkok Suvarnabhumi International Airport, and our flight time is 4 hours and 55 minutes. And for your safety, keep your seatbelt fastened while you are seated. Thank you for choosing Korean Air. Please enjoy your flight. 감사합니다.
기내 와이파이는 고도 1만 피트 이상부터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프레스티지 클래스라도 무료는 아닙니다.
항공기 출입 닫겠습니다. We'll close the shift. Cabin crew, door side standby.
비행기 문이 닫히고 boarding bridge가 분리된 뒤에 항공기는 pushback을 했어요. 생각해보면 항공기의 무게가 엄청나잖아요. 보잉 78X 최대 이륙 중량이 약 254톤 정도 된다고 하는데 작은 towing car가 항공기 앞부분에서 밀어낸다고 생각하면 항상 신기합니다. 곧이어 가상인간이 알려주는 기내 안전 영상도 나옵니다.
대한항공에 탑승해주신 손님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기내 안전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Excellence in flight. Korean Air.
이거 안 하네요, 이제? Pushback하면서 새로운 livery를 한 항공기도 볼 수 있었는데요. 마치 파란 돌고래 같기도 하네요.
우리 비행기는 이곳 주기장이 다소 혼잡한 관계로 현 위치에서 잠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잠시 후 출발할 예정입니다.
주기장이 혼잡해서 출발이 밀렸어도 비즈니스 클래스니까 오히려 좋았어요.
다른 비행기들에게 활주로를 양보했어도 신기재를 오래 경험할 수 있어서 오히려 좋았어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전 저희 활주로상 상공에 미확인 드론이 비행 중에 있어 공항 관제탑의 지시에 의해 이륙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응? 드론?
허가를 받는 대로 이륙할 예정이오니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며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는 드론까지.
Ladies and gentlemen, our takeoff is delayed due to unknown free drone activity. 지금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방금 관제탑에 이륙 허가가 있어 저희 항공기 바로 이륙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Thank you for waiting, ladies and gentlemen. We just received takeoff clearance from the tower. And for your safety, please recheck the security of the seat belt. Thank you.
기다림의 시간 끝에 드디어 이륙할 수 있었어요.
비행기가 안정적으로 고도에 올라온 후에 곧 저녁 식사가 제공되었어요. 기내식 메뉴 가장 첫 장엔 조각보 문양과 함께 welcome 메시지가 담겨 있었고, 식사는 amuse-bouche, 전채 요리, 스프, 주요리, 디저트인 과일과 아이스크림 순으로 나오는 구성으로 빵은 식사 초반에 함께 제공됩니다. 저녁 식사 메인 메뉴로는 묵밥과 불고기, 소고기 스테이크, 해산물 요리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었네요. 메인 메뉴 아래에는 추천 와인까지 적어둔 세심함이 돋보였어요. 다음 장에는 와인 리스트가 있어요. 샴페인은 듀발르로이 블랑 드 블랑 그랑크뤼로 welcome drink부터 비행 내내 맛있게 즐겼고요. 화이트 와인은 두 가지로 먼저 장마크 브로카 샤블리 프리미에 크뤼는 프랑스 샤블리 지역에서 생산되는 샤도네이로 맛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그리고 샤토 드 샹트 그리브 카롤린. 이 와인은 세미용, 쇼비뇽 블랑, 쇼비뇽 그리가 섞인 블렌딩 와인인데 가볍게 식사와 pairing하기 좋았어요. 레드 와인은 프랑스 마디랑 지역의 따나 까베르네 쇼비뇽 품종이 blending된 샤또 몽투스 루즈. 강한 탄닌의 와인을 선호한다면 마셔볼만 하겠고요. 한식과 잘 어울릴만한 호주 쉬라즈 와인, M 샤프티에 뚜르농 레이디스 레인 비냐드 쉬라즈, 이렇게 두 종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디저트 와인으로는 포르투갈의 포트와인, 샌드맨 파운더스 리저브 포르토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칵테일, aperitif, 스프리츠, 브랜디와 리큐어가 있고 맥주는 라거와 에일, non-alcohol 옵션으로 조금 더 세분화되어 있네요. 식사 전 먼저 핫타월을 건네주셨습니다. 조금 두께가 있는 물티슈 형태였고 향도 은은하게 나요.
손님 테이블 열어드리겠습니다.
곧이어 승무원님이 테이블도 펼쳐주시고 식탁보도 깔아주셨어요.
스타터 드리겠습니다. 음료나 와인 어떠십니까, 손님?
샴페인 한 잔이랑 화이트 와인도 한 잔씩 받을 수 있어요?
네. 네, 그럼요. 손님 화이트 와인 한 잔씩 먼저 준비하겠습니다.
식사가 시작되기 전 amuse-bouche로 훈제연어 타르타르가 크래커와 함께 준비되었어요. 샴페인, 화이트 와인과 함께 가볍게 즐기기 좋았습니다. 특히 프랑스 샤블리는 buttery한 풍미가 정말 색달랐는데요. 최근 마셔본 샤도네이 중에 가장 맛있었달까요? 약간 느끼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전 너무 맛있게 마셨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이 화이트 와인은 꼭 드셔보세요. 와인 마시면서 좀 기다리니까 에피타이저를 준비해 주셨어요.
네, 먼저 치워드리겠습니다, 손님. 샴페인 좀 더 드릴까요?
아, 네.
네.
드시기 전에 에피타이저 준비하겠습니다. 샴페인 준비하겠습니다.
샴페인도 채워주셨고요.
맛있게 드십시오.
바로 아스파라거스 크림 스프도 준비해주셨어요.
아스파라거스 수프입니다. 뜨겁습니다.
스프와 빵은 양식 또는 중식을 선택하면 서비스 받을 수 있어요.
빵 3종 있습니다.
아, 저 이걸로 할게요.
다 드셔보셔도 되는데.
아, 그 하나 거 빼고 두 개 먹을게요.
아, 두 가지 준비하겠습니다.
전체 요리가 노선마다 시즌마다 다르게 나오잖아요. 근데 다행히도 이번 메뉴는 호불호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모짜렐라 치즈와 토마토가 나와서 좋았습니다. 생이 아닌 한 번 조리된 토마토라 샴페인과 함께 식사를 시작하기에 좋았어요. 식기는 아직 리뉴얼 전에 버드나무 문양 tableware로 제공됐어요. 빵은 따뜻하게 데워져 버터와 함께 전체 요리는 발사믹 소스와 곁들여 취향껏 즐길 수 있었어요. 따뜻한 수프는 속을 부드럽게 데워주고 빵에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더라고요. 에피타이저를 먹고 난 뒤에 창밖을 보니까 하늘빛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드림라이너의 이 넓은 창문 덕분에 좌석에서도 하늘을 시원하게 감상할 수 있었고 선셋 속에서 식사하는 순간이 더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강한 햇빛이 창을 통해 들어와도 이 드림라이너는 창문 버튼 하나로 투명도를 5단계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개방감 있는 비행을 즐길 수 있죠. 개인적으로 이 선셋 시간에 식사하는 건 비행 중 최고의 순간이라고 생각해요.
뜨겁습니다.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광어구이는 플레이팅이 좀 아쉬웠지만 저녁 식사로 비교적 가볍게 먹기 좋았어요. 겉바속촉으로 잘 조리된 광어구이와 잘 익혀진 버섯과 아스파라거스, 얇은 국수면과 토마토 바질 소스가 함께 나오는데요. 광어구이는 부드러우면서도 너무 간이 세지 않아 담백했고 함께 제공된 토마토 바질 소스는 면과 함께 곁들여 먹으니 별미였어요. 많은 분들이 스테이크와 묵밥을 많이 고르실 텐데 생선 요리도 꽤 맛있어요. 가벼운 식사를 생각하신다면 사전 주문 시 광어구이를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모니터와 좌석 간격이 가까워서 식사를 하면서도 모니터를 직접 손으로 조작할 수 있었어요. 맨 상단 UI에는 좌석 정보와 비행 상태가 표시되고 여행 정보 탭에는 신기재 좌석 안내와 기내 와이파이, 개인 기기 연결과 같은 기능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좌석 핵심 기능 위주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더라고요. 특히 스위트 2.0 좌석의 3점식 벨트가 별도로 안내되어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어요. 디저트는 잘 잘려진 과일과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이 제공되는데요. 커피와 차도 이때 함께 주문할 수 있습니다.
커피나 차 드시겠습니까? 페퍼민트입니다. 많이 뜨겁습니다.
미리 주문하신 물건 있으셨어요? 커피
아, 이건 제가 대한항공 스카이샵에서 기내 면세를 사전 주문한 건데요. 룰렛 이벤트로 받은 포인트랑 쿠폰 활용해서 타 면세점보다 바샤커피를 훨씬 저렴하게 득템했어요. 대한항공 탑승 예정이시라면 룰렛 이벤트도 꼭 참여해보세요. 그리고 기내 면세품 받기 전에 좌석벽 슬라이딩 도어 닫히는지 여쭤봤거든요. 승무원님이 확인해서 다시 알려주시기로 했어요. 허브티는 프랑스의 다만프레르 제품이 제공되었어요. 향긋하고 부드러운 향이 좋았습니다. 깔끔하게 잘 잘린 과일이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았고요. 물론 맛도 좋았습니다. 아이스크림은 충분히 녹여서 먹었는데요. 하겐다즈는 두말할 필요가 없죠. 비싼 아이스크림만큼 비즈니스 클래스에서 그 가치가 제대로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벽면의 슬라이딩 도어는 실제로 사용되진 않고 디자인용으로 고정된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뭔가 닫힐 줄 알았는데 어쩔 수 없죠. 기내식 서비스가 끝나면 기내 조명이 모두 소등됩니다. 이미 방해금지 모드를 설정해둔 승객들도 보였어요. 저도 좌석을 full flat으로 눕혀봤는데요. 아, 근데 이게 모니터와의 간격이 좁다 보니까 누워서 모니터를 보려면 한참 올려다 봐야 되더라고요. 모니터 기울기를 아래로 조정할 수 있게끔 설계했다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약간 설계 미스인가 싶더라고요. 리모트 컨트롤을 보면 화면이 없는 터치스크린 방식의 버튼도 아주 간소화되어 있는데요. 작고 가볍고 컴팩트하지만 이게 또 다른 불편함을 만들 수 있겠더라고요. 앉아서는 손을 뻗어서 터치스크린으로 모니터를 사용하지만 누워서는 방향키가 없는 리모트 컨트롤이 좀 답답하게 느껴졌거든요. 누워서는 개인 휴대기기를 연결해야지만 모니터 컨트롤이 좀 더 편했어요. 전 이 바뀐 방식이 살짝 물음표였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저는 앉아서 남은 비행을 하기로 했어요. 아, 방콕 노선은 짧아서 간식 서비스는 없고요. 물론 라면만 서비스가 된다고 합니다. 저는 착륙 전 마지막으로 화장실에 다녀와 봤어요. 전에 탑승한 에어버스 359에 비해 같은 광동체라도 보잉 718X가 화장실이 더 좁게 느껴지더라고요. 변기 뚜껑은 사용 후 항상 닫아주는 센스를. 전면엔 거울과 확대경이 있고 그 아랜 세면대, 한켠엔 shaving kit, 양치도구, 가글, 탈취제, 바이오 바디크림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이제 방콕까지 약 23분 남았네요.
승객 여러분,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fasten your seatbelt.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곧 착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 고맙습니다. We will be landing shortly. Please fasten your seatbelt. Thank you.
곧 방콕 수완나품 국제공항에 도착한다는 기내 안전방송이 나오고 저도 이제 착륙 준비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선 대한항공의 새로운 프레스티지 스위트 2.0을 탑승해본 경험을 담았는데요. 기대가 컸던 만큼 만족도도 높았지만 아쉬움도 살짝 남더라고요. 프레스티지 스위트 1.0도 살짝 생각나고요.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스위트 2.0을 이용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앞으로 탑승하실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대한항공의 새로운 라운지나 차차 바뀔 기내 서비스, 용품들도 곧 경험하게 될 텐데요. 앞으로 대한항공에서 만나게 될 새로운 경험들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제 우리 비행기는 방콕 수완나품 국제공항에 도착해 갑니다. 연착으로 인해서 좀 더 좌석을 길게 즐길 수 있었는데 이제 내려야 한다니까 아쉽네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가 완전히 멈추고 좌석 벨트 fasten이 꺼질 때까지 자리에 앉아서 기다려 주십시오.
저의 이번 여정은 여기서 끝이지만 다음 여행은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요. See you!
안녕하십시오. 감사합니다.